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이 없는 10일 동안의 대부분을 허트포드 주의 트링에 있는 리프 의사의 병원에서 보냈다. 이곳에서 클레멘타인은 완전히 원기를 회복했다. 그러나 의사는 그녀에게 너무 무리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일주일에 하루는 휴식하라고 경고했다. 클레멘타인은 의사의 이 계획은 훌륭한 것이라는 데 동의했다. 그래서 트링 병원을 떠난 후 7주일에 걸쳐 클레멘타인은 일기장에 일주일에 하루를 휴식일로 표시해 두었으나 그 후부터는 이 휴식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었다. 이 휴식 계획은 실제적인 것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클레멘타인은 그것을 버린 것이다. 1941년 9월 초에 필자의 사촌 주디 몬터규와 필자는 이 무렵에 편성된 보조국토방위단에 입소했다. 새로운 남녀 혼성 방공 포대에서 일하고 싶었었다. 부모들은 입대하고 싶은 우리들의 소망을 이해하고 입대하라고 격려해 주었다. 우선 우리들은 한 달 동안의 기본 훈련을 받기 위해 올드메스턴에 있는 훈련소로 갔다가 고사포 장비에 관한 것을 배우기 위해 다시 시로프 주의 오스웨스트리에 있는 거대한 야영지로 갔다. 우리들이 올드메스턴에 있는 동안 어머니와 비니셔 몬터규는 주말에 군인 딸들을 보기 위해 면회를 왔다. 필자는 어머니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 필자에게 편지를 할 때에는 메리 처칠 양이라고 쓰지 말고 필자의 군번과 계급을 쓰라고 간청했다. 또한 필자는 어머니에게 다우닝가 10번지가 적혀있는 봉투를 쓰지 말고 일반 봉투를 써서 편지를 해달라고 덧붙였다. 그러나 필자의 익명은 잠시 동안밖에 지켜지지 않았다. 어머니께서 일요일에 필자를 면회 오신 후에 나에게 편지를 보내셨다.
어제 너를 보고 기뻤다. 하지만 너희 둘을 남겨두고 사치와 안락으로 되돌아오면서 마음이 약간 슬퍼졌단다. 너희 아버지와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존경하고 있다. 나는 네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는 것과 현재 네가 하고 있는 일이 불편하고 고독해도 너는 그 일을 한 것을 일생 동안 기쁘게 생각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단다. 어머니의 말씀은 옳았다. 나는 군에 입대하기로 결정한 것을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었다. 어머니는 집에서 할 일이 많으신 데에도 불구하고 필자의 훌륭한 통신원 노릇을 하셨다. 처칠은 1941년 12월 7일 일요일 저녁에 체커스에 있었는데 이때 그는 9시 뉴스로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했다는 사실을 알았다. 클레멘타인도 체커스에 있었다. 처칠은 뉴스를 듣자마자 백악관에 전화를 걸어 몇 분 후에 미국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 미국이 참전하자 처칠은 되도록이면 빨리 미국 대통령을 만나지 않을 수 없었다. 따라서 윈스턴과 그의 일행은 듀크 오브 요크호를 타고 미국으로 떠났다. 날씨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항해는 아주 큰 불편을 안겨주었다. 주디와 필자는 엔필드에 있는 포대에 방금 입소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휴가는 불가능했다. 그러나 우리들은 막사에서 크리스마스를 유쾌하고 떠들썩하게 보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머니께서는 그 전날 오후에 아버지께서 워싱턴에서 전화를 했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내주셨다. 윈스턴은 등화 관제된 런던에서 수천 마일 떨어진 워싱턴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백악관 구내에는 대통령과 대통령의 영국 손님의 연설을 듣기 위해 3,000명이 모여들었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윈스턴이 성취하기를 바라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생각했다. 그런데 클레멘타인이 바라고 있었던 것은 성취되었다. 왜냐하면 아케이디아 회담에서는 영국과 미국 공동으로 전쟁 노력을 수행하기로 합의를 보았기 때문이었다.
윈스턴은 1월 17일에 귀국했다. 이 무렵 전쟁 뉴스는 좋게 들려오지 않았다. 북아프리카에서 1월 말에 새로운 공세를 취했고 영국군은 사이러스 네이크에서 퇴각당했다. 극동에서는 일본은 말레이시아를 진격하고 있었으며 싱가포르에서는 2월 12일에 영국군 6,000명이 항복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다. 이 항복이야말로 영국 역사에 있어서 최대의 항복인 것이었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이 사면으로 공격을 당하는 것을 목격하기가 싫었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의 모든 어려운 문제가 토론되는 식사 때에는 가끔 자리를 같이 했다. 클레멘타인은 전쟁이 윈스턴에게 강요하는 중압감을 매일 보았으며 윈스턴은 자신의 걱정과 어려움을 클레멘타인에게 실토했던 것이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의 부담을 덜어주고 걱정을 경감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에는 언제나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그리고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이 필연적으로 견뎌내야 할 문제들에 불필요한 걱정이나 문제가 첨가된다고 생각했을 때에는 윈스턴을 위해 맹렬하게 보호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었다. 다음에 윈스턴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클레멘타인이 어떻게 노력했는가를 보여주는 흥미있는 예가 있다. 4월에 카이로의 참모부에 있던 랜돌프는 낙하산 부대에 참가하겠다고 자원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클레멘타인은 이 소식을 듣고 랜돌프의 결정에 대해 강력히 반대했다. 이것은 전혀 클레멘타인답지 않은 반응이었다. 왜냐하면 클레멘타인은 자발적이고 용감한 행동은 크게 찬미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랜돌프의 결정에 대한 클레멘타인의 반응은 그녀가 윈스턴에게 보낸 편지 속에 나타나 있었다. 여보, 랜돌프가 자기는 낙하산 부대에 입대할 것이라고 파멜라에게 전보를 쳤다는 이야기를 당신이 저에게 말해 주셨을 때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저를 무관심하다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저는 그 애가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을 슬퍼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에게 정신적으로 괴로움과 걱정을 끼칠 것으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랜돌프는 자기 아버지는 말할 것도 없고 아기가 있는 젊은 부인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서라도 조용히 그리고 현명하게 자기 연대에 다시 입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 애가 당신을 위해서 자기 연대에 다시 입대하고 그의 계획을 포기하라고 제가 그에게 전보를 보내는 것이 소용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결국 클레멘타인은 랜돌프를 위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며 랜돌프는 특수공군에 입대하려는 의사를 밀고 나갔다. 7월 31일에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차트웰을 잠시 방문했다. 이날은 이 두 사람에게는 귀중한 날이었음에 틀림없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시간이 거의 없었고 윈스턴은 또 한 차례의 길고 피로한 여행을 하려고 한 찰나에 있었기 때문이었다. 클레멘타인은 이 여행의 필요성을 알고 있으면서도 윈스턴이 겪어야 할 모든 위험에 대해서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차트웰은 전쟁 중에도 자기 자신의 매력을 간직하고 있었다. 눈이 먼 것처럼 창문이 닫힌 이 큰 집은 아름다운 계곡 위에서 말없이 서 있었다. 사실상 가꾸지 않은 뜰과 정원은 마치 잠자고 있는 미녀의 정원 같았다. 그러나 물고기들은 누가 모이를 주기를 기다리면서 아직도 그대로 있었으며 캐나다 거위들은 여전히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을 맞이했다. 두세 마리의 검은 백조들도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었다. 이틀 후에 윈스턴은 일주일 동안의 회담을 위해 비행기 편으로 카이로로 떠났다. 이 회담에서 중요한 결정이 내려졌다. 알렉산더 장군이 중동군의 총사령관이 되었고 몽고메리 장군이 8군을 맡게 되었다. 윈스턴의 카이로에의 방문 성과는 곧 나타났다. 10월 23일 8군은 엘 알라메인에서 최대의 포격을 가하면서 적을 공격하였고 11월 4일에 8군은 롬멜의 휘하에 있는 독일군과 이탈리아군에게 심한 패배를 안겨다 주었다.
여기서 8군은 3만 명을 포로로 잡음으로써 정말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것이다. 이것은 전쟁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었다. 이 무렵 클레멘타인은 유난히도 바빴다. 왜냐하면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은 영국 여왕의 초청을 받고 3주일 기간으로 영국을 방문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은 처음 며칠 동안은 왕과 왕비와 함께 버킹엄 궁전에 머물렀다. 그녀의 영국 방문의 중요한 목적은 전쟁이 정말로 영국인들에게 그리고 특히 여자들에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를 알아보는 것이었다. 그녀는 또한 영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들을 방문했다. 물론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그녀를 아주 열심히 환대하고 싶어 했다. 그리고 그녀는 방문 첫 주말은 체커스에서 보냈다. 그 다음 화요일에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다우닝가 10번지에서 그녀를 위해 만찬회를 베풀었다. 클레멘타인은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의 방문 기간이 반쯤 지나갔을 때 그녀의 방문 활동에 관한 루스벨트 대통령에게 편지를 썼다. 이 편지에서 클레멘타인은 루스벨트 대통령 부인이 영국 여자들과 소녀들에게 끼친 영향에 대해서 썼다. 클레멘타인은 어떤 뉴스가 들려오든지 간에 상관하지 않고 윈스턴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가족들과 친한 친구들을 불러 모았다. 전쟁이 일어난 이후 영국 국민 전체가 그리고 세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윈스턴의 생일을 축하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은 윈스턴에게는 무한한 감동을 주었다. 축하 인사와 선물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배급 제도와 금약한 생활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들을 보내오곤 했다. 1942년 이 해는 윈스턴의 나이 68세였다.
윈스턴의 생일 잔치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제외하고 다이애나, 사라, 파멜라, 잭 처칠, 비니셔 몬터규, 브랜든 브레이크, 그리고 필자를 포함한 7명이 모였다. 어머니는 늘 그렇듯이 아름다운 파티를 준비하셨고 방에는 많은 생일 축하용 꽃들이 있었기 때문에 유달리 아름답게 보였다. 우리들은 윈스턴의 건강을 위해 축배를 들면서 정신적으로 우리들의 파티에 참석하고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의식하고 있었다. 이 해에는 빛나는 승리가 이 가족들에게 영광과 희망을 가져다 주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